자, 빠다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저의 두 번째 채널 어, 빠다 플러스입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안 해주신 분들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녹화 버튼을 누른 이유는 바로 오랜만에 또 라벌 조합을 한번 보여드리고자 하는데, 칠 번개 일지진을 투석기와 임페, 거북선에다가 써줍니다. 이제 투석기가 이충전된 그런 배치들이, 마을들이 많기 때문에 육 번개 일지진이 아닌 이제 칠 번개 일지진 번개를 한 개 더 챙겨서 아싸리 이제 라벌을 돌리는 건데요. 여기서 지금 바바킹 아처퀸 이제 통발을 굴려가지고 영파트를 하고요. 모놀리스 한번 얼려주고, 어, 지진스보리 싱글 임팩 때문에 조금 빨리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어, 모놀리스는 뭐 정리됐습니다. 그 다음에 클랜성에서 이제 병력들이 나왔는데 이거는 뭐 나중에 동마부 깔아서 정리하면 되는 거고, 통발을 굴려서 이렇게 번개로 오른쪽 라인을 정리해버리니까 통발에서 나오는 유닛으로 이제 홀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통발에서 나오는 유닛으로 홀을 잡던가 아니면은 퀸이 안으로 들어가서 홀을 잡던가 둘 중에 하나만 되면 돼요. 자, 예티 쪽에 이제 분노까지 깔아주죠. 분노 깔아서 홀을 잡고요. 이제 라벌이 돌아갑니다. 라바 두 마리 넣어가지고 벌룬 넣어주고, 로얄 챔피언도 라벌하고 같이 넣어야 돼요. 그래야지 상대 영웅들 잡을 수 있겠죠. 로얄 챔피언 헤드헌터까지 넣어서 잡아주고요. 뒤에 벌룬을 조금 더 넣어줍니다. 투석기도 로챔 잡으면서 무적 써서 보시면은 생명의 보석입니다. 생명의 보석. 뭐 슈퍼호그라던가 벌룬, 광부 같은 것들은 생명의 보석으로 쓰면은 이제 체력이 천오십 찹니다. 어, 체력 천오십 차면서 어, 꽤나 많은 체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몸빵도 되면은 그만큼 공격도 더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공격이 되겠죠. 자, 아처퀸이 또 미니언 프린스를 잡아주고요. 로얄 챔피언은 항상 이 슈퍼호그, 아, 슈퍼호그란다. 호그 인형을 들고 가시더라고요. 호그 인형을 들고 가서 이제 로챔이랑 벌룬이랑 같이 가는 건데, 일 초 회피 효과, 어, 투명이 있기 때문에 로챔이 한번 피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 준단 말이죠. 이렇게 리코셰랑 이제 아처타워 잡으면서 이렇게 공격 마무리가 되는 어, 번개라 버립니다. 그러니까 번개를 상황에 따라 내가 정리하고 싶은 게 다르다. 음, 각자 상황에 따라 다르겠죠. 그러니까 번개를 하나 더 챙겨가거나 아니면 육 번개를 챙겨가거나 뭐 둘 중에 하나를 하면 됩니다. 자, 이제 다음 공격에서 이제 아마 나올 것 같은데, 아까는 이제 칠 번개였는데 이번에는 육 번개입니다. 육 번개. 육 번개를 사용해서 이제 투석기가 날아간다는 거는 이충전이 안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요즘에 뭐 라벌을 안 쓰니까, 특히 번개를 활용한 공격이 없으니까 뭐 제가 투석기 이충전 빨리 해라라는 말은 안 했는데 뭐 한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이제 당할 수 있죠. 이 충전 안 하면은. 자, 바바킹 아처퀸 넣어서 또 영웅 파트 합니다. 이번에는 유닛 발사기가 선택이 되어 있어요. 나중에 뭐 다른 걸로 바꿀 수도 있겠지만, 자, 지진스볼로 오른쪽에 있는 거 다 잡아버리고 왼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클랜성에서 아이스하운드 얼굴. 얘네들은 아이스하운드 얼굴 상당히 좋아하네. 자, 바바킹은 스킬 썼으니까 뭐 더 이상 할 수는 할 건 없고, 어, 퀸이 이제 스킬 써가지고 아이스하운드라던가 얼굴을 잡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전판에는 아이스하운드 때문에 약간 애를 먹었는데 이번에는 잡을 수 있겠네요. 아직까지 뭐 다른 유닛들은 안 들어가고 있고, 아처를 넣어서 아이스하운드 펍을 잡고, 어, 퀸을 홀 쪽으로 어, 가게 해주네요. 가게 해가지고 본체 퀸이 살아있기 때문에 해골 트랩들 잡고 홀을 잡아내줄 걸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라벌이 아홉 시 쪽으로 라바를 여기저기 넣어서 갑니다. 약간 어그로 끌려는 듯한 느낌도 있고요. 그 다음에 로얄 챔피언과 유닛 발사기를 넣는다고요? 뭐죠? 이거 왜 투입을 안 하지? 자, 이제 벌룬 들어가고 자이언트 자이언트 땡겨가고 오히려 유닛 발사기를 투입을 해가지고 가는데 도대체 이거 무슨 공격이지? 워든 일단은 무적 쓰고요. 자, 그리고 벌룬 더 넣어줍니다. 유닛 발사기 계속 던져요. 일단은 뭐가 나오는지 잘 안 보이는데 나중에 끝나고 공격 끝나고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예티가 나온 것 같긴 하거든요. 여기 지금 예티 있거든요. 자, 또 던졌고 다 던졌어요. 이제 뭔가 뭐 지상 공중 동시에 가는 건가요 <laughs> 이거? 뭐지 이거? 근데 생각보다 이게 초반에 영웅들로 이제 클랜성 유닛들을 정리하고 가는 거라 가지고 이게 로챔을 도와주는 느낌인가? 아직 로챔 스킬도 안 빠졌거든요. 이제 스킬 써가지고 가는데 이게 울프도 나오고 자이언트도 나오고 하니까 자이언트는 몸빵되고 예티는 뒤에 쳐져 있지만 어쨌든 공격도 할 수 있고, 울프가 또 벽을 까주니까 자이언트라던가 그런 것들을 통과하면서 계속 유닛 발사기가 던져지면서 로챔을 도와주는 느낌인가요? 도대체 이거는 뭐죠? 자, 어쨌든 완파가 <laughs> 됐습니다. <laughs> 유닛 발사기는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어, 지상 유닛들이 나오기 때문에 물론 받아가는 유닛들은 안 그럴 수도 있, 있겠지만, 잠깐만, 이 공격이 아닌가? 아니, 맞는데? 자, 밑으로 내려서 하나의 더 공격을 볼 텐데, 구 번 완파를 했는데 다른 분이 완파를 해가지고 가려졌습니다. 자, 이번에도 육 번개인데 어쨌든 아까 하던 얘기를 좀 이제 이어나가자면, 어, 유닛 발사기 맞나? 이거 하던 얘기가? 어쨌든 유닛 발사기를 해도 <laughs> 완파가 나는 라벌입니다. 아, 기억났네요. 어, 지상 유닛들이 나오기 때문에 바다와 가는 유닛들 제외하고는 지상 공격에만 허용이 될 줄, 어, 괜찮을 줄 알았던 유닛 발사기인데, 뭐 사실 방금 유닛 발사기 아니고 다른 거 가져갔어도 완파가 났긴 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유닛 발사기에서 나오는 유닛들이 로얄 챔피언을 약간 도와주는 느낌을 받았다라는 게 제 의견입니다. 어쨌든 뭐 완파만 하면 장땡이니까. 자, 이번에도 육 번개 일 지진을 사용했죠. 어, 투석기는 충전이 안 돼 있지만 투석기 라인을 정리하는 것보다는 결국 이제 투석기만을 잡으려고 하는 게 아니고 라인을 잡아주는 게 중요합니다. 라인을 어떤 공격이든 마찬가지죠. 자, 통발이 오, 거북선까지 잡아주고 지금 후크타워가 발동이 됐는데 통발이 터져가지고 스턴을 못 줬고요. 여기서 이제 예티 한 마리를 받아가면 오히려 좋죠. 후크타워가 날아갑니다. 바보 같은 놈. 그리고 아처퀸, 클론퀸도 하나 땡겨오고요. <laughs> 이건 좀 웃기네. 자, 그리고 로얄 챔피언 세 시 쪽에 넣고 이제 라벌 돌아갑니다. 어, 클론퀸이 오, 투명 마법 타워 잡아줬어. 오히려 약간 후크타워를 이용하려고 일부러 한 건 아니겠지만 약간 오히려 도움이 됐죠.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아이스 마법이 있기 때문에 홀을 한번 얼려주고요. 이게 일어나자마자 이게 하니까 이게 목이 아직 정상화가 안 됐네요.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요. 자, 여기서 이제 아까도 이제 생명의 보석이었죠. 무적을 써가지고 신속 깔아서 투석기 얼리고 분노까지 깔아서 투석기 위로 올라가 버리면은 투석기 아무것도 못하니까 정리가 됐고요. 기가 폭탄 터져도 끝에 터졌고 이미 방타가 다 제거가 된 상황입니다. 뭐 이렇게 이제 뭐 싱글인패든 멀티인패든 뭐 투석기를 초반에 정리하든 아니면 다른 쪽에 방타를 정리하든 상관없이 참 라벌을 잘 쓰시는 분인 것 같은데, 어쨌든 상황에 맞게 이제 번개를 여섯 개 가져가느냐 일곱 개 가져가느냐 뭐 그거만 맞게 가져가면은 충분히 완파를 할 수 있는 라벌 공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지금 뭐 슈퍼셀 스토어에서 이제 이벤트, 이거는 뭐 참여를 버튼을 누르는 게 아니고 자동 참여가 되는 겁니다. 왼쪽에 있는 요 미션들을 해결하면은 자동 참여되는 거고, 지금 슈퍼셀 스토어에 더블 포인트 이제 두 배 이벤트라고 해가지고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혹시 구매하실 분들은 크리에이트 코드 에프에이디에이 빠다를 한 번씩 입력하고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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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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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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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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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